우리는 지금 조선시대 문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하는 교과서와 페이지는 다르지만 자, 핵심 내용은 비슷합니다. 자, 여기 대화체에 주목해 보세요. 속미인곡은 송강가사인데요. 한 블로거가 있는데 시를 좋아하는 분 같아요. 이분 블로그 보니까 속미인곡이 이렇게 아름다운지 미처 몰랐다. 중세국어를 잘 몰라도 그냥 소리나는 대로 읽혀지는 우리말을 사용한 문장. 고전시가를 배울 기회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페이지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가 받은 프린트 19쪽, 16쪽을 19쪽으로 페이지 번호 수정하시고요. 19쪽 위에 세 줄 보시면, 서사 세 줄 보시면 오른쪽에 현대어 풀이가 되어 있는데요. 그 세 줄이 바로 갑녀의 질문이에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녀, 가장 먼저 나오는 여성 갑녀. 갑녀가 물었더니 을녀가 대답합니다. 내 몸이 지은 죄가 산같이 쌓여서. 이건 다 조물주 탓이다. 그랬더니 본사 1, 첫 번째 줄, 글란 생각 마오. 갑녀가 그러한 생각을 하지 말라고 딱 한마디로 위로를 합니다. 자, 전반적으로 누가 말이 많아요? 갑녀는 아주 짧게 얘기하고요. 을녀가 말을 아주 많이 해요. 자, 본사 1, 맺힌 일이 이셔이다부터 프린트 21쪽 결사 마지막에서 두 번째 줄, 밑에서 두 번째 줄, 님 겨신 창 안에 번듯이 비최리라. 거기까지가 을녀의 말이에요. 굉장히 길죠? 자, 프린트 19쪽 본사 1 첫 번째 줄, 맺힌 일이 이셔이다. 즉 마음속에 맺힌 일이 있습니다. 뭐가 맺혔냐? 아이고 길어라. 자, 요약합니다. 을녀가 하소연을 길게 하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 프린트에는 본사 2예요. 임의 소식 기다려도 오지 않자 해질 무렵 산에 올라가요. 본사 2, 네 번째 줄. 그런데 구름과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볼 수 없다. 사미인곡에서도 방해하는, 화자와 임과의 사이를 방해하는 뭔가가 있었죠? 제가 세모 쳤었는데 프린트 17쪽 33, 33번째 줄, 산인가 구름인가 험하기도 험하구나. 자, 사미인곡과 비교해서 읽으면 좋겠죠?
을려의 하소연 언제 끝나나. 산은 구름, 안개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강에 갔어요. 강가에. 근데 강가에도 물결은 세고 빈 배만 있어서 소식을 못 듣는다. 이게 바로 하소연 첫 번째, 을려는 임의 안부가 염려되고 소식이 궁금한 거예요. 산에 가도 안 돼. 강에 가도 안 돼. 을려는 독수공방하는 외로움 속에서 꿈에서나마 겨우 임을 만납니다. 그게 바로 본사 3이에요. 프린트 20쪽. 낮에 산도 가고 강가도 가봤는데 임의 소식 듣는 거 다 실패하고 밤중에 초가집으로 돌아와요. 사미인곡에도 초가집 나왔죠? 초가처마. 본사사 48, 48번째 줄에 나왔었어요. 사미인곡. 꿈에서 겨우 만났는데 말도 못 나누고 깹니다. 꿈 깼어요. 이게 을려의 하소연 두 번째예요. 첫 번째는 산과 강, 두 번째는 초가집. 장소가 바뀌었죠? 꿈에서 임을 만났지만 깨버려서 아, 허사다. 이제 어떻게 지는 달이 되어 임의 곁으로 가고 싶답니다. 사미인곡에서는 범나비, 호랑나비가 된다고 했는데 속미인곡에서는 지는 달이 된다고 합니다. 속미인곡. 그랬더니 자, 그렇게 길게 하소연하던 을려가만 계속 말하는 줄 알았더니 갑녀가 마지막에 한마디 빡 합니다. 달보다는 비가 되라. 속미인곡은요, 두 여인이 나와요. 갑녀와 을려. 등장한 순서대로 갑녀, 을려입니다. 대화체, 한층 애절한 사모의 정, 좋아하는 마음. 이렇게 시작했는데 이렇게 끝맵니다. 달은 잠깐 비치지만 비는 계속 이제 그 피부에 닿을 수도 있고 적실 수 있잖아. 오래오래. 자, 이거는 갑녀의 말이었고요. 을려가 막 하소연하니까 갑녀가 또 이렇게 조언하죠. 갑녀 질문으로 시작해서 갑녀 조언으로 마치는 속미인곡. 자, 여러분 이거는 문학 교과서 문제인데요. 자, 페이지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낙월. 프린트 21쪽 결사. 네 번째 줄에 나오잖아요. 결사 네 번째 줄 차라리 쉬어디어 낙월이나 되어이쇼. 사미인곡에서는 차라리 쉬어디어 범나비나 되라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낙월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거는 아무리 살아서는 함께 할 수 없다는 절망감이죠.
그래서 지는 달이 돼서 비치겠다, 비추겠다 하니까 을 이거는 갑녀가. 자, 을녀는 비가 되라. 아, 이거 파란색으로 해야 되는데 비니까 비가 되라. 적시고 거리가 그래도 달보다는 가깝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피부에 닿을 수도 있고 밀착할 수도 있고. 이렇게라도 내 마음을 비가 돼서 전하면 어떨까? 자, 을녀는 달이 돼서 지켜보겠다는 소극적 태도를 보이지만 갑녀는 비가 돼서 좀 더 가까이 near 임과 함께하라는 적극적 태도를 보인다. 자, 을녀와 갑녀의 차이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지켜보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가까이 하는 게 적극적이죠. 자, 을녀는 누구를 비유하는 걸까요? 이 세상에 이별한 여성, 그리고 벼슬에서 물러난 정철 아닐까. 즉 우리 모두, 자, 이 세상에서 이별 한 번도 안 한 사람 아무도 없죠. 예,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데, 예, 누구나 다 이별의 경험이 있을 겁니다. 짝사랑이라도. 자, 그럼 임은. 자, 이 여성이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정철 입장에서는 권력자인 임금, 킹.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래서 도대체 이 작품을 왜 썼나? 진짜 사랑 노래라기보다는 나 이렇게 충성스럽다. 임금 폐하 알아주세요. 해서 좀 나를 빨리 복귀시켜달라. 자, 지금 뭐 선거 때 얼마나 난립니까? 당선되려고, 그죠? 자, 이제 조선시대는 선거가 아니라 임금의 눈에 들어야 오래오래 관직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막 이렇게 이런 작품을 짓는 거죠. 나 좀 알아봐 달라고. 자, 보편적으로 이제 그 벼슬아치뿐만 아니라 이제 일반적인 그 내용을 해석하면 내가 당신을 이만큼 좋아합니다. 이렇게 알리는 거죠. 어떻게든 사랑을 얻고 싶은 마음이죠. 정철은 남자인데 왜 이렇게 여성 화자를 설정했을까? 다시 관직에 복귀하고 싶다는 욕망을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스스로도 부끄러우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내세워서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 있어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 보고 욕했어요. 굳이 이렇게 말하는 건 본인이 선생님 욕하고 싶은 마음을 다른 친구를 내세워서 표현하는 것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이유는요. 직접적으로 말하면 문학성이 떨어져요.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직접적인 언어가 욕이에요. 그래서 욕을 들으면 기분이 나쁜 게 너무나 직접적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소라라는 가수 아세요? 자, 나는 네 거야, 나를 가져줘. 이거는 상스러운 가사래요. 왜냐하면 너무나 직접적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소라라는 가수가 작사도 하는데 아이유도 막 노래도 하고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하잖아요. 뭐 먼 하늘 별빛처럼 고요히 시간 속에서 빛나는 너.
뭐 직접적으로 네 거야, 나는 네 거, 날 가져, 나 너 좋아, I love you 이게 아니지만 굉장히 은은하게 사랑을 표현하는 이 문학성 있는 가사죠. 자, 결과적으로 여성 화자를 내세워서 시의 내용이 충성. 이건 일부의 사람에게만 해당하잖아요. 벼슬 막 관직에 나가려는 사람, 정치하는 사람. 근데 사랑으로 바뀌니까 많은 독자가 공감하는 작품이 된 거예요. 문학성이 그만큼 올라가죠. 하나의 작품을 썼는데 일부가 아니라 좀 더 많은 사람, 전체적으로 공감하고 보편적으로 읽힌다면 훨씬 문학성이 올라가는 거죠. 문학성, 작품성을 갖게 되는 거죠. 사랑이 나와서 말인데요. 자, 우리가 읽은 이 고전시가 속미인곡과 자, 현대 가요를 좀 비교해 보려고 해요. 이 새로 고침이라는 노래인데요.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최신 가요는 아니니까. 근데 노래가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좋은 노래만 듣거든요. 사랑 노래인데요. 좀 비교해 보려고 해요. 공통점, 차이점. 예, 가사가 이런데요. 예, 여러분 이제 이게 그 여성, 이제 여자 보컬, 여자 가수가 노래하고 이게 남자예요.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거의 이제 여자 가수가 계속 부르거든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 여자 가수가 계속 불러요. 여기까지도. 여기도. 그래서 제가 정리해 봤어요. 자, 속미인곡은 이제 16세기 조선시대 가사인데요. 자, 두 여자가 나오고 좀 슬퍼요. Sadness. 그리고 이런 차, 근데 이제 새로 고치면 여자와 한 여자, 한 남자. 그리고 되게 기뻐요. Joyful. 이거는 형용사고 명사로 만들려면 ness 붙이나? 네, 자, 슬픔, 기쁨. 그리고 21세기예요. 시기가 다르죠. 시대가. 자, 공통점. 제가 이 노래 들으면서 속미인곡 떠올랐거든요. 대화 형식이에요. Conversation. 그 중에서 이제 대화인데 대등한 길이가 아니라 주인공이 굉장히 길고, 즉 속미인곡의 주인공은 을녀예요. 을녀. 갑녀는 질문하고 마지막에 한마디 하는 역할만 하죠. 그 상대방이 짧게 개입하는 게 완전 똑같아요. 속미인곡과 이제 16세기 유행가, 16세기 K-팝 속미인곡과 21세기 대중가요 새로 고침이. 그래서 같이 한번 봤습니다. 사랑 노래라는 것도 비슷해요. 내용상 사랑 노래. 물론 속미인곡은 파헤치면 사랑 그 속에 충성이 들어있지만. 끝.